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8시 35분입니다. 콜은 한 7시 한 3, 40분에 잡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 이동을 해서 <laughs> 이것저것 확인하고 인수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역시 탁송이 손이 많이 가긴 합니다. 일단 어제 자기 전부터 일어나서 계속 탁송을 확인했는데 와, 15만원 이상은 일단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찌저찌 15만원까지 올라온 거 하나 잡고 이동을 할 거고요. 요거 도착지가 청라인 것 같은데 한 3시간 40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좀 넉넉하게 잡아서 뭐 이것저것 먹고 하면 한 4시간 반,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일단 청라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인천 서구 원창동입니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그 수출 하시는 분들 차량 모아서 나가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와, 오는데 거의 한 4시간, 4시간 1, 20분 걸린 것 같고, 중간에 휴게소 들려서 주유도 하고 하느라 시간이 조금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청라 쪽으로 나가서 집 방향 잘 잡고 빨리 집으로 <laughs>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고 졸리네요. 아우. 그러면은 저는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인천 계양구 박촌동입니다. 야, 청라까지 라이딩 할 뻔했는데 <laughs> 정말 운 좋게도 가는 길에 요 콜이 떠서 잡고 나왔고요. 요 상태면은 이제 계양구청, 아라비아 나이트죠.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음 콜도 한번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라이딩으로 나가면은 한 10분 그 정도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거기 가서 이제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다음 콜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입니다. 진접역 인근인 것 같은데, 아까 경인교대, 그쪽에서 콜 잡고 왔고요. 뭐였더라 저거. 원래는 집 근처 <laughs> 가는 거를 잡으려고 했었는데 뭐 세상 일이 다 그런 거죠. 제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laughs> 올인원이 이거를 그냥 끌고 와서 저를 여기로 그냥 냅다 꽂아 버렸습니다. <laughs> 이 정도 금액에 주면은 당연히 와야죠. 성남 4만원짜리도 뭐 둥둥 떠다녔었던 것 같고, 뭐 수원 정자동 4만원 이런 거, 그런 건 아예 누르지도 않았었는데 요거는 주는 순간 바로 1초 정도 고민하고 눌렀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루트가 뻔하죠. 투루카 빌려서 <laughs> 강남까지 넘어간 다음에 집 방향 콜 잡고 가야 되는데 제 맘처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는 쌀쌀하네요. <laughs> 날씨가. 아까 그래도 인천은 조금 그런 덜 추웠던 것 같은데 파주만큼 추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역 쪽으로 이동해서 투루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집 앞입니다. 와, 1박 2일간의 <laughs> 일정이 드디어 마감이 됐네요. <laughs> 아, 아까 거기야 계양구청이었나? 거기서 진접에 끌려가는 바람에 <laughs> 너무 많은 시간을 죽었던 게 조금 아쉬웠고, 계획대로 투루카를 좀 빨리 타고 강남으로 나갔었으면 한두 콜 정도는 더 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긴 하네요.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않고 또 투루카 타면은, 아까 제 파티원만 있었으면 바로 같이 나가려고 했었는데, 와, 시간대도 그렇고, 네, 계신 분들이 전부 다 그냥 동네 기사분들이셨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탈출을 못했고요. <laughs> 아, 5,000원에 가신다는 분 거기에 그냥 몸을 싣고 빠져나왔었어야 되는데 괜히 고민하다가, 아니 덕분에 거기 오남역에서 멀지 않은 무슨 순댓국집이었는데, 거기서 정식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알차고 맛도 좋고, 그리고 저거 반찬도 셀프바 이용해서 양파랑 이런 것도 다 챙겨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정식이 14,000원인데 그 정도 가격이면은 훌륭합니다. 예. 다시 또 가면은 또 가서 먹을 것 같아요. 거기가 롯데시네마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거고, 그리고 건물도 크기 때문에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제 정확한 지금 명칭은 기억이 안 나서 <laughs> 하여튼 뭐뭐뭐 순댓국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고요. 4호선 타고 서울역까지 쭉 왔고, 서울역에서 GTX 타고 오니까 또 금방 오네요. 역시 GTX 이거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삶의 질이 아주 아주 좋아졌습니다. 진짜 GTX 없었으면은 집에 무조건 트루카 타고 아마 쐈을 텐데, 아무래도 선택의 폭이 많아졌다는 거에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들어가서 바로 수면 모드 들어갈 거고, 어제 영상을 먼저 아마 올릴 거고, 오늘 영상은 또 시간차 좀 둬서 업로드가 될 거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가 이제 한 12분? 한 분 구독 취소했었으면 한 13분 정도? <laughs> 13분만 더 구독을 눌러주시면 드디어 마의 1000명, <laughs> 1000명대를 드디어 돌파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laughs> 굉장히 구독자 수가 아주 아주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데, 여튼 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은 1000명을 돌파하는데 한 힘, 한 힘 <laughs> 원기옥을 모을 때 우주의 온 기운을 모으듯 <laughs> 모든 구독자님들의 기운을 모아서 1000명의 벽을 돌파해보고 싶네요. 어쨌든 저는 이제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열심히 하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이따 저녁에 또는 아침부터 탁송하신 분들 모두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Yeah, yeah, 안전하게, yeah, yeah, 편안하게 밤길을 밝혀주는 그대 대리기사님. 불빛 가득한 도로 네 곁에 서 있어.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 대리기사 덕에 맘 편히 쉬어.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